공병, 공병.
잠시만 게임 소리 켜줄까? 잠시만. 그 전부 치는 것도 게임의 재미지 않나?
아니, 그 본인 밥 못 먹을 정도면은 본인 하라고. 연애 십 원까지 탈탈 털었어 아닙니다.
어?
야, 근데 요즘도 공병을 살 수 있어요? 팔아요?
이 대화를 들었을 때 방송 내용을 유추할 건데 시청자가 공병을 팔아서 자기 먹을 돈도 털어서 돈을 냈다고 하고 스트리머는 당황하며 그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래요? 가격 올라갔어요? 저희가 파는 거죠? 네네. 네네. 어, 소주는 백 원, 맥주는 백삼십 원.
어때? 미쳤지? 미쳤지?
어. 공병, 공병.
님들아, 가서 폐지 주고 오세요.
생각해보니까 소주도 맥주도 안 먹잖아. 근데 지금 방송에는 안 들어가게 설정해놔가지고 나 지금 채팅창이랑 나시아 애프터 목소리랑 동시에 듣고 있어서. 야, 야, 뭐야, 뭐야. 얘들, 얘들 갑자기 이러고, 이러기 시작했어. 뭐야, 잠깐. 이거 뭐야, 뭐야.
아이고.